네, 안녕하십니까. 오름 인베스트 TV 방송입니다. 어, 오늘 우리 증시는 미국 증시 휴장을 어, 앞두고 관망세를 보이면서 코스피는 하루 만에 이천육백 선 아래로 어, 내려왔고, 코스닥 지수도 보합세를 보이면서 어, 약상승 해주면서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아, 오늘 저녁은 미중, 미국장이 독립기념일로서 휴장이 됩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주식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칠월 오일 수요일 이후 급등 나올 만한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지난번 공유드린 종목 중 어떤 종목이 상승이 나왔는지 몇 종목 간략하게 피드백 드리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알고 보셔야 할 것은 올려드리는 종목 영상 중 내일장 급등이 나오는 종목도 어, 있지만 하락이 나오는 종목도 있습니다. 상승이 나오지 않는 종목은 대부분 일주일에서 최장 이 주 정도 스윙 관점으로 보시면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상승이 나오지 않는 종목은 손절 잡고 종목 교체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최근처럼 대내외 악재로 인해 국내 종합주가지수 하락 시에는 개별 종목 상승도 어, 예외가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당일 단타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손절 잡고 진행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 당일 단타로 접근 시 급등이 나오면, 어, 무조건 수익 실현부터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으로 말씀드리고, 종목은 매일 올려드리니 참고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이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고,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제가 영상 올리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어, 그러면 첫 번째 공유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모베이스 전자고요. 어, 이 모베이스 전자는 제가 어, 첫 번째 처음 최초 공유를 어, 드렸던 날짜가 지난 유월 팔일 날짜였습니다. 어, 좀 오래 에, 되긴 했는데, 어, 이 날짜에 제가 최초로 공유를 드리면서, 어, 공유를 드릴 때 투자 포인트로는 이제 미국 어, 뉴욕주가, 어, 현대 기아차 상대로, 어, 진-, 훔치기 쉬운 차를 팔았다는 소식이 있으면서, 어, 거기에 따른, 어, 이모빌리티, 예, 이모빌라이즈를 만들고, 어, 있는 기업이 국내 유일, 유일무이한 이 모베이스 전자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던 부분으로, 어, 거기에 따른 리콜 사태가 계속 나오게 되면, 어, 그 중에 부각을 어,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모베이스 전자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어, 그 이후로 어, 계속, 어, 횡보를, 어, 보이면서 주가가, 어, 바닥에서 횡보를 보이면서, 어, 주가가 상승이 제대로 나오진 않고 박스권을, 어, 계속 만들면서 유지가, 어, 되고 있, 되고, 어, 있는 중이죠. 어, 그러면서 오늘, 어, 이렇게 살짝, 아, 또 한번, 어, 약상승을 해주면서 사 점 오육 퍼센트, 어, 상승이 나온 부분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에, 이 모베이스, 어, 전자는 연속으로, 어, 오 일 동안, 아, 이런 식으로, 어, 계속 외인들이, 예, 오 일 연속 매수를 해주고, 어, 있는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고, 어, 자동차 부품, 어, 관련주로도, 어, 보실 수 있습니다. 아, 현대 기아차가, 아, 이제 칠 일, 삼 일 남았죠. 어, 그러면서 실적 발표 날짜가 다가오고 있는 부분에 이 모베이스 전자, 아, 주가도, 어, 지금 계속 우상향을, 어, 해주고 있는 부분으로 조금 더, 어, 며칠 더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충분히 좋은 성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어, 지금 제가 최초로 공유를, 어, 드렸을 때 시가 기준으로도 이천사백팔십 원 기준으로도 오늘까지, 어, 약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 구간이 네, 나와주고, 어, 있는 부분인데요. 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 구간이 나와주고 있는 부분인데, 어, 이 부분은, 어, 밑에, 예, 눌림자리에서, 어, 저가에 매수가 되신 분들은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 구간도 나와주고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실적 발표, 어, 전까지는 한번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어, 충분히, 음, 위에까지도, 어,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어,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으로, 어, 관심포트에 넣어 두시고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어, 그 다음 종목은, 어, 마이크로, 어, 투 나노 되겠습니다. 이 마이크로 투 나노도 반도체, 예, 관련, 후공정 관련주죠. 후공정 관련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 최초로 공유를 드렸던, 어, 날짜도 지난 유월, 어, 십사일 날짜에, 예, 최초로 공유를 드렸던, 어, 종목인데, 어, 요게 반도체 후공정 관련주이면서, 어, 자율주행, 음, 반도체 칩셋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오늘, 어, 이렇게 그동안, 어, 상승이 예, 나올 것처럼, 어, 하고 있, 있었지만 하락 횡보를, 어, 좀 보여주면서 조정을 좀 받고, 어, 오늘, 어, 이런 식으로 약 십사 퍼센트, 어, 이상의 십사 점 일오 퍼센트까지 또 상승이 나와주고, 어, 있는 모습이죠. 어, 그러면서 그동안, 어, 이렇게 약 한 달이 넘도록, 어, 거래량이, 예, 크게 나오진 않고 있었던 부분에 오늘 살짝, 어, 거래량이 약 백삼, 백오십만 주, 어, 이상 거래가 되면서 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준 부분이, 부분이고, 어, 지금 현재, 예, 시장에서 반도체 관련주들 상당히, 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어, 있는 부분으로, 어, 오늘 이렇게 아래꼬리 달고, 어, 양봉의, 예, 모습을 보여주면서, 조-, 보여줌으로써 내일장도, 어, 이렇게 또, 어, 상승을 해줄 수 있는, 음, 그런 부분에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으로, 어, 오늘 관심포트에 넣어 두시고 수익 실현하신 분들, 어, 수익 축하드리고요. 관심포트에 그대로 넣어 두시고 아직 이익 실현하지 않으신 분들은 내일장 또 흐름 보시면서, 어, 또 최종 대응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어, 그 다음 종목은, 어, 모헨즈가 되겠고요. 어, 이 모헨즈도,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에, 최초로 공유를, 어, 드렸던 날짜는 지난 유월 이십팔일자가 되겠는데요. 어, 지난 유월 이십팔일자에, 아, 이 날짜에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어, 드리고, 어, 오늘도 십이 점 영일 퍼센트, 어, 또 상승을 해주면서, 어, 유월 이십팔일자 시가 기준 오천이백구십 원 기준으로 보시더라도, 어, 오늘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 구간이 나와준, 어, 부분이었고, 저가의, 예, 눌림자리에서 잡으신 분들은 충분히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 구간이 나와준, 어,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관심포트 넣어두시고서 수익 실현하신 분들, 어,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어, 그 다음 종목은, 어, 유라테크가 되겠고요. 이 유라테크도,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난 유월 삼십일자에 최초로, 어, 공유를, 어, 드리고 나서, 어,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릴 때, 에, 전기차 이 무선 충전, 어, 관련주로 제가 설명을 드린 부분으로, 어, 오늘도, 어, 이렇게 이틀 동안, 어, 상승을 해주면서 오늘도 장중 칠 점 일일 퍼센트 상승을 해주고 만 삼천백 원까지 상승이 나와준 부분으로, 어, 시가, 아, 공유를 드렸던 유월 삼십일자 시가 기준 만 이천사십 원, 어, 기준으로, 어, 보시더라도 충분히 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 구간이 나와준 부분입니다. 그래서 관심포트 넣어두시고서, 어, 오늘 트레이딩 진행이 되셨던 분들 수익 실현, 어, 축하드리고요. 아직 관심포트에 넣어두시고 수익 실현하지 않으신 분들은 어, 지금 이 오일선을 오늘 타면서 어, 이렇게 양봉의 모습을 보여준 부분으로 내일장도 이 오일선 타는 흐름이 또 나와주면서 어, 이렇게 살짝 또 어, 약상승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 만들어진 부분으로 어, 내일장 대응을 해보시면서 어, 수익 실현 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그 다음 종목은 제주은행이 되겠고요. 어, 이 제주은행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제, 예, 짠, 어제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어, 드렸던 부분이었고, 어, 금리 인상 관련주로 설명을 드렸던 부분으로 어, 오늘도 십이 점 이일 퍼센트까지 또 상승이 나와주면서 어제 시가 기준 만 삼천오백사십 원 기준으로 보시더라도, 어, 충분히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 구간이 나와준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관심 포트 넣어두시고서 이익 실현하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 종목은, 어, 시그네틱스가 되겠고요. 어, 이 시그네틱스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장 관심 종목으로 제가 공유를 드렸던 부분으로 이 영풍그룹 계열의 반도체 패키징 관련주로 제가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었죠. 어, 관, 음, 반도체 관련주로, 어, 어제에 이어서 어제도 약 사 점 사육 퍼센트, 어, 상승, 약상승을 해주면서 어, 오늘 육 점 오일 퍼센트 어제보다도 더, 어, 큰 상승이 나오면서, 어, 수익 실현이 가능했던, 어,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관심 버튼 넣어 두시고서, 어, 오늘 같은, 어, 하락 시장, 하락장에서, 어, 이렇게 육 점 오일 퍼센트, 어, 상승은 큰 상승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관심 버튼 넣어 주시고 최종 수익 실현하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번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 예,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내일장 이후 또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일승이고요. 어, 일승이 오늘, 어, 이렇게 바닥에서, 어, 되돌림 흐름이 나오면서 이렇게 또 윗꼬리를 달아주고 약 십오 점 삼팔 퍼센트 급등이 나오면서, 어, 윗꼬리가 달아주면서, 어, 이렇게 사 점 육팔 퍼센트 상승 마감한 사천십오 원에 마감을 지어준 부분인데, 어, 이 일승은 여러분들도 뭐 잘 아시겠지만 이 조선, 어, 기자재 관련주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엘엔지선, 어, 부품 소재에 따른, 어, 총 대장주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지금 현재 에, 우리나라 이 조선 어, 사업 관련해 가지고 어, 삼 년간 일감을 어, 다 확보를 했다라는 어, 그런 소식이 있는 부분으로 어, 앞으로 어, 연말까지 조선주들은 상당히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어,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으로, 그에 따른 어, 조선기자재 관련주, 관련주 중 하나인 이 일승이 예, 바닥에서 어, 이렇게 고개를 들어줌과 동시에 어, 충분히 어, 추가 상승도 어, 나와줄 수 있을 만한 어, 그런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어, 지금 요 부분 이백사십일 선, 음, 기준 요 부분에서 어, 지지를 받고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일승도 어, 여러분들 관심 포트에 넣어 두시고서 어, 관심을 가져보시면 충분히 예, 요 위에 어, 요 중단 어, 박스권이죠. 어, 요 중단 박스권 돌파가 아, 나와주면서 어, 이런 식으로 또 한번 어, 윗꼬리가 달리는 어, 이런 흐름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으로 어, 기대를 어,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 부분은 어, 이렇게 음, 점진적 어, 우상향이 나와주면서 어, 이런 식으로 어, 상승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 관심 포트 넣어두시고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그 다음 종목은 대한제당이고요. 이 대한제당도 어, 지금 일봉 차트를 보시면 어, 밑에 바닥에 이 부분에 박스권이죠. 이 박스권 돌파 흐름이 에, 나와주려고 어, 하는 그런 부분으로, 이 대한제당은 설탕 관련주로 잘 알고 계시죠. 어, 그 설탕 관련주 어, 이슈 속에서 어, 아스파탐 음, 논란이 계속 어, 일고 있는 부분에 어, 세계 보건기구 산하인 이 국제암연구소가 어, 인공감미료인 이 아스파탐을 어, 발암 가능 물질로 분류를 할 예정인 가운데, 이 해당 물질이 포함되어 있는 어, 국내 식품업체들이 선제적으로 원료 대체에 착수를 할 예정이라는 그런 부분이 있는 부분으로 어, 이 설탕 관련주, 아스파탐 관련주로 이 대한제당 어, 여러분들도 관심을 갖고 한번 지켜봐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예, 보시면 오일선을 어, 이렇게 타면서 어, 하락이 예, 나와준 부분인데, 여기서 어, 다시 한번 음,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어, 흐름이 나와주고 돌려주는 흐름이 나와주면서 오일선 어, 위로 안착이 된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 훼손이 나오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이 부분에서 이렇게 상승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대한제당도 또 오일선 훼손이 나오지 않는 선에서 만약에 나온다면 손절 잡고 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대응을 한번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 다음 종목은 알비케이 그룹이고요. 이 알비케이 그룹은 재건 관련주죠. 어, 이 알비케이 그룹이 우크라이나 어, 재건 관련주로 어, 또 어, 편입이 예, 되면서 지난번 어, 이렇게 상승이 예, 크게 나왔던 어, 부분이었는데, 지금 현재는 어, 이렇게 박스권을 어, 중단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있는 부분에서 어, 이 부분이 어, 밑에서 이십일선 이렇게 올라와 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요 재건, 어, 관련, 재건 관련 그리고 어, 네옴시티 관련해 가지고 어, 종목들 한번 체크도 해 보시면서 어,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 어, 요 부분에서 어, 한번 이렇게, 예, 살짝 음봉, 어, 음봉이 나와줄 수도 있는 부분인데, 어, 이렇게 나와준다고 한다면 이십일선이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와 주면서 그 부분에서 어, <clears throat> V자 아, 반등도 한번 기대를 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자, 이십일선은 세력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와 주고, 어, 캔들이 이렇게 하락이 나오더라도 이십일선 지지를 하고 뭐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셔갖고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어, 이상 여기까지 어, 오늘도 새 종목 말씀드리면서 내일장 이후 어, 제 영상의 종목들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셔서 좋은 성과 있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